In that day, 그날에, 네, 이사야서 10장입니다. 10장, 이사야 10장, Isaiah chapter 10입니다. 좀 나눠서 하고 있죠. In that day, the remnant of Israel, 이스라엘의 남은 자, the 동격이에요. 즉, the survivors of Jacob, 야곱의 생존자들이 will no longer rely on him. 더 이상 그를 의지하지 않을 것이다. Rely on, 의지하다. 그 him, 그는 누구냐면 who struck them down. 그들을 쳐 물리쳤던, 그들을 쳤던 그를 의지하지 않고, 네, 여기서 no 하고 but에서 not A but B죠. Not A but B죠. A가 아니라 B다. But will rely on the Lord. 주님을 의지할 것이다. Truly는 이제 중간에 들어가서 정말로, 그리고 이 컴마도 동격이라서 주님, 즉 the Holy One of Israel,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의지할 것이다. 그 전에 망할 때는, 그러니까 망할 사람은 망할 결정만 내리는 거죠. 망할 때는 이사야나 예레미야나 많은 선지자들이 그렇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죽지 말고 살아라, 하나님을 믿어라 그렇게 외쳐도 귀를 틀어막고 안 듣고 죽는 길로 나갔잖아요. 이집트를 믿고. 그 이사야서를 묵상해 보면 너무 안타깝죠. 예레미야도 그렇고. 근데 그것이 지금 현대에도 일어나고 있죠. 그리고 아니 현대의 남들만 아니면 저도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저도 지금 망할 결정을 계속 내리고 있는 건가, 망할 만한 짓만 하고 있는 건가, 늘 하루하루 매순간 돌아봐야겠죠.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게 살 길입니다. A remnant will return. 그 남은 자가 돌아올 것이다. A remnant of Jacob. 야곱의 남은 자가 will return, 돌아올 것이다. To the mighty God. 전능하신 주님께로. 전능하신 주님께로 돌아올 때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바벨론에서도 돌아오고 그러는 거죠. Though your people, 무모일지라도 너의 사람들이 be like the sand by the sea. Be like 뭐뭐와 같다. By the sea. 바닷가의 모래와 같을지라도 이스라엘아, only a remnant, 오직 남은 자만이 will return, 돌아올 것이다. Destruction has been decreed. Decree가 정하다.
이런 뜻이에요. 아이고, 이거 좀 내가 지우개 사용법을 모르겠네요. 이거 뭐 잘못 누르면 또 확 넘어가던데. 좀 이쁘게 써볼게요. Decree, decreed, 정하다. 이쁘게 썼어요. 그래서 has been decreed 그러면 정해졌다. 완료형이죠. 파괴는 이미 정해진 거예요. Overwhelming은 그 압도적으로 그리고 압도적인 그리고 righteous 그리고 정의로운, 이게 압도적이고 그리고 정의로운 거죠. The Lord 주님, The Lord Almighty 전능하신 주님이 주님께서 will carry out 수행하실 것이다. The destruction, 그 파괴를 decreed upon the whole land 그 온 땅에 정해진 그 파괴를 이루실 것이다. Therefore 그러므로 this is what the Lord, the Lord Almighty said. 이것이 주님, 전능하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다. My people who live in Zion, 시온에 살고 있는 내 백성이 do not be afraid of the Assyrians, Assyrian, the Assyrian이겠죠. 그 두려워하지 않는다, 아시리아 사람들을. 그리고 컴마하고 who 나오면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해석해야 되죠. 그리고 그들은 beat you, 그들이 너희들을 때린다 with a rod, 뭐 회초리로 and lift up 그리고 든다 몽둥이를 against you 너를. 아, 이거 against가 한국말로 해석하기 어려운데 하여튼 너를 향해서, 예, 하여튼 너를 향해서 몽둥이를 든다. As Egypt did, 이집트가 그러했던 것처럼. Soon 곧 my anger against you 너에 대한 나의 분노가 will end 끝나고 and my wrath 나의 이것도 분노죠. 진노, 화냄 이런 것들이 will be directed 방향을 잡을 것이다. To their destruction 그들의 파괴로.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이스라엘을 징벌하시고 이스라엘에게 화를 내셨는데 그 화가 이제 그들이 아시리아인들이죠. 이제 아시리아인들에게로 향하고 아시리아인들을 파괴하게 하실.
The Lord Almighty will lash them with a whip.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lash가 휘두르 이렇게 휘몰아 치는 거죠. With a whip. 채찍질로 때릴 것이다. As 뭐뭐처럼 when he struck down Midian, 미디안을 치셨을 때처럼 at the rock of Oreb, 오렙 바위에서 and he will raise his staff, 그리고 지팡이를 들으실 것이다. Over the waters, 그 물을 향해서 물 위로 as he did in Egypt, 그가 이집트에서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In that day, 그날에 their burden will be lifted from your shoulders. 그들의 짐, 그들이 이게 from your shoulders, 너의 어깨로부터 그들이 너희에게 지워준 그 짐, 그런 짐들이 들려질 것이고 들려질 것이다. 그리고 their yoke, 멍에죠. 그리고 그 너희들에게 그들이 메웠던 그 멍에가 또 제거될 것이다. The yoke will be broken. 그 멍에는 부러질 것이다. Because you have grown. 너희가 have grown so fat. 아주 살이 쪄서, 그러니까 목에 멍에를 맬 때는 굉장히 목이 가늘고 빼짝 말랐었는데 이제는 이제 튼튼하게 살이 쪄서 그 멍에가 부러진다. 이거 약간 비유죠. 약간 비유가 아니라 비유죠. 그러니까 단순히 뭐 목에 정말 살이 쪄서 그렇다기보다는 그만큼 이제 이스라엘이 때가 차서 하나님의 복을 받고 은혜를 받고 그리고 이제 회복되어서 이런 의미겠죠. They enter Aiath. 아야스가 아야시라고 나오는데 이게 아이성이고요. They pass through Migron, 미그론으로 지나갔다. They store supplies at Michmash, 믹마스의 장비들을 저장했다. They go over the pass. 그리고 더 가면서 지나가면서 말하기를 We will camp. 우리가 야영할 것이다. Overnight. 밤에 at Geba. 게바에서 게바가 게바지 뭐. <clears throat> 게바에서 게바 이 저기 나오는 지금 아이성 또 미그론 또 게바 이게 다 베냐민성이에요. 베냐민 지파. 그래서 라마도 마찬가지죠. 사울과 그 사무엘이 활동하던 라마가 떨 것이다. 라마는 라마가 떤다. 누가 한 말이지? 그들이 이제 지나가면서 더 지나가면서 말하기를 우리가 게바에서 야영을 할 것이다. 라마가 떤다. 그리고 Gibeah of Saul, Saul flees. 이 기브아고 사울이 달아났던 기브아도 떨 것이다. 아니, 사울의 기브아구나. Gibeah of Saul이구나. 사울의 기브아가 도망한다. 그러니까 라마는 떨고 사울의 기브아는 도망한다. 우리 사무엘서나 읽을 때 라마 참 많이 나오죠. Cry out, daughter Gallim, 그 딸 갈림아 부르짖을지어다. Listen, Laishah, 라이샤야 들을지어다. Poor Anathoth, 가엾은 아나돗이여. 이 도시가 다 앗수르에게 점령당했던 도시고 이 그 도시들은 다 지금 베냐민 땅이에요. Madmenah is in flight. 그래서 flight가 원래는 비행 이런 뜻이지만 비행기, 비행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그게 아니라 질주라는 뜻이에요. 빠르게 달림. 그런 그 앞에 저 추상명사잖아, 이게. 추상명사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형태가 없고 손으로 오감으로만 감각할 수 없는 게 추상명사인데 그런 추상명사 앞에 전치사가 붙으면 보통 부사로 해석하죠. 그래서 질주하는, 예, 부사나 형용사. 여기서는 형용사로 봐야 되겠다. 그래서 맷메나는 질주한다. 그리고 the people of Gebim, 게빔의 사람들은 take cover. Take cover는 피난하다 이런 뜻이에요. 피난하다. 이날 they will halt, 멈출 것이다. At Nob, 놉에 they will shake their fist, 주먹을 휘두를 것이다. At 무엇을 향해서 at the mount of daughter Zion, 딸 시온을 향해서 at the hill of Jerusalem, 예루살렘의 언덕을 향해서. 그 예루살렘, 그 이스라엘 지형이 예루살렘이 이렇게 좀 언덕에 이렇게 고지대에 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 이렇게 말하죠. See, 보라, the Lord, the Lord Almighty, 주님, 전능하신 주님께서 will lop off, lop, lop이 컷 같은 거야. 자르다, 잘라내다. Lop off the boughs, bough는 branch 같은 거예요. 가지.
가지, with great power, 큰 힘으로. The lofty, lofty는 tall 같은 의미예요. 큰 우뚝 솟은 나무들이 will be felled, fell은 뭐 넘어뜨려지다, 넘어뜨리다니까 be pp라서 넘어뜨려지는 거죠. The tall ones, 여기 lofty나 tall이나 같은 뜻이죠. 키 큰 것들이, 키 큰 나무들이 will be brought low, 낮아질 것이다. Be brought, PP죠 이것도. Bring이 여기서 약간 비동사처럼 돼서 낮아질 것이다. 아, 그런 거예요. 34절 여기가 이사야서 10장의 마지막이에요. He will cut down, 잘라내실 것이다. The forest thickets, 이게 숲이었죠. 덤불, 잡목, 숲, with an axe, 도끼로. 레바논이 will fall, 넘어질 것이다. Before the mighty one, 전능하신 분 앞에서 레바논이 쓰러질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 그러니까 누군가 잘 나가는 것도 아시리아가 아수르가 승승장구하면서 주변국들을 다 점령하고 강대국으로 올라설 때 아시리아는 굉장히 잔인한 정책을 썼던 걸로 유명하죠. 그러고 교만하고 오만한 것도 하나님이 허락해서 가능한 일이고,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 자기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힘을 주신 걸 깨닫지 못하고 교만하고 기고만장할 때, 그리고 자기들의 신 우상에게 절하고 이럴 때 하나님께서 아시리아를 다 이제 멸하시는 거죠. 성경은 어렵지도 않고 쉽고, 성경에다가 이것저것 막 섞어서 성경도 아니고 인문학도 아니고 교양 과목도 아니고 뭐 이상한 강의하듯이 얘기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성경 그대로를 읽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죠. 이사야서는 읽으면서 정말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인생의 해답도 성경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을 가감없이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자기 삶에 적용해 보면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한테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가, 내가 어떻게 살기를 바라시는 건가, 한 번뿐인 인생인데 요즘 사람들이 이제 영화나 음악이나 드라마나 이런 데서 광고나 아니면 예능이라는 데서 마치 이번 생은 글렀어. 이 말 자체가 그럼 다음 생이 있다는 것 같잖아요. 물론 이 생과 내생이 있죠. 기독교에서도 이 생이 있고 내생은 천국이고, 그렇지만 이 광고나 이런 데서 말하는 건 내생은 무슨 윤회 사상도 아니고 다음에 또 태어나고 또 태어나고 그럴 수 있는 것처럼 말하고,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그렇게 받아들이고, 그러다 기독교 설교를 듣거나 성경을 읽을 때 거부감이 들고 이미 그런 식으로 가스라이팅 됐기 때문에 문화라는 미명하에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리는 거죠. 이게 사회적인 위기고, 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당시에 그랬을까? 그런데 지금 우리 사회를 보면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듣고 망하는 길로 갔구나, 이렇게 깨달아요. 제가 부족하지만 제가 이제 여러분들 뭐 영어 성경 통독이라 그래서 뭘 대단히 가르친다기보다는 제가 읽어 나가고 또 저 삶에 적용하고 묵상하고 삶을 통해서 또 선교지까지 와서 선교지에서 경험한 하나님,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선교지에서는 어떻게 실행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선교지에서 일어나는 모든 민감한 문제를 다 유튜브라는 오픈된 장소에서 다 털어놓을 수는 없어요. 오프라인에서는 얘기할 수 있지만 이런 데서는 말할 수 없는 부분도 있답니다. 그래서 완곡하게 완곡하게 조금씩 전해드리려고 하고, 이거 말고도 라이베리아 순복음교회라는 채널이 하나 더 있다 그랬잖아요. 라이베리아 순복음교회라고 채널명을 이렇게 정했어요. 그래서 거기 들어가 보시면 선교지의 상황들, 선교지에서 일어나는 일들, 또 그런 것들을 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거기에도 다 못하는 말들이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고 이제 이사야서 10장을 끝내서 기쁘고, 앞으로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이 작은 핸드폰으로 이렇게 세로로 가로로 돌리지 않고 세로로 읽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방식으로 또 계속 나가겠습니다. 이사야서 11장으로 준비해서 다시 뵙겠습니다.